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친환경적인 의생활 편입니다. 자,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의복의 생산 과정, 소비 과정, 폐기 과정에서 우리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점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러면 친환경적인 의생활을 위해서는 어, 우리가 업사이클링이라고 하는 것을 실천해 보기 위한 어, 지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환경적인 의생활이라는 게 뭔지부터 정의를 내리고 가야겠죠. 자, 의복을 우리가 어, 생산하고 소비하고 폐기하는 그 과정 속에서 어, 환경을 고려해서 이산화탄소의 양, 또 의복의 쓰레기의 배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의생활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생각해서 어, 자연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걸 최소화하는 의생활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의복의 생산 과정에서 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어, 옷감을 만들고 그 옷감의 색깔을 입히는 일에서 석유나 화학염료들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환경을 파괴시킬 수 있는 어, 상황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산 과정에서도 좀 자원을 절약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이런 화학 염료들을 적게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을 좀 실천해야 될 거고요. 그다음에 윤리적인 노동, 공정무역을 실현해야 돼요. 자, 윤리적 노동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누군가의 노동을 착취하지 않으면서 합당한 대가를 주고 어, 대가를 주고 노동을 이용하는, 네, 이런 것들을 윤리적 노동이라고 하고요. 그런 노동을 가지고 만들어진 의복을 우리가 이용하려고 해야 되고요. 자, 거기에 연결돼서 공정무역이라고 했어요. 개발도상국에 어, 개발도상국 좀 이렇게 어려운 나라들에서 뭔가 가지고 오는 뭐 재료라든지 또 뭐 생산되는 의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합리적인 가격을 주고 합당하게 노동자들이 이용한 그런 곳에서만 무역을 무역 조건을 제공하는 이런 무역 공정무역이라고 하는 걸 실현하는 방법으로 생산되는 의복들을 우리가 추구하려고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구입하려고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의복을 소비하고 또 의복을 사용하고 의복을 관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 우리 유행에 따라서 의복을 너무 많이 만들어내고 사용하고 소비한다면 그게 낭비가 되겠죠. 자, 그런 면에서 환경에 영향을 미칠 거고요. 또 의복을 관리하는 과정 속에서 의복을 세탁할 때 합성세제를 어, 얼마나 쓰는지, 또 전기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것 때문에 환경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유행에 너무 민감해가지고 의복을 너무 많이 사지 않으면서 또 의복을 한번 샀으면 오래 입을 수 있게, 그리고 세탁할 때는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는 면에서 우리가 노력을 좀 해야 하겠죠. 자, 그리고 의복을 폐기하는 과정에서도 중요해요. 과거에 이제 의복을 많이 태웠어요. 그러면 태우다 보면은 그 태울 때 이산화탄소가 발생해서 결국 우리 지구를 어, 뜨겁게 만드는 원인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의복을 매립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게 매립해서 쓰레기를 버리잖아요. 그러면 토양을 또 오염시키겠죠. 자, 이런 것들 최소화할 수 있게 어, 내가 입지 않은 옷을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과 나눠서 쓰거나 또는 올바르게 분류해서 배출하거나 또 의복을 재활용하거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어, 우리가 환경을 환경에 도움이 되고 우리 환경을 고려한 친환경적 의생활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 친환경적인 의생활과 관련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거, 방금 전에 의복을 우리가 소비하는 면에서 유행을 따라서 의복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음, 우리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생기겠죠. 자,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패스트 패션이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최신 유행을 빨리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 최신 유행이 이제는 더 짧은 기간 안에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의류를 빨리 만들어서 싼 가격에 많이 만들고 판매하는 패션을 패스트 패션이라고 하는데, 이러다 보니까 생산 과정에서 빨리 만들어야 되고 싼 가격에 만들어야 되니까 합성 섬유 많이 쓰겠죠. 그러면은 합성 염료라든지 화학 염료들을 많이 쓸 거고요. 생산하는 과정에서 그 생산을 빨리빨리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공장을 많이 가동하다 보니까 에너지 많이 활용되겠죠. 그 다음에 폐기하는 과정에서 그게 이제 합성 섬유들로 만들어진 거는 합성 재료잖아요. 이게 화학적인 그 환경에 해를 줄 수 있는 물질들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것들이 이제 버려지면서 생기는 환경 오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그만큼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쓰레기 양도 많아진다는 문제점이 생기죠. 자, 그거에 반해 슬로우 패션, 그러니까 조금 느리게 진행되는 패션이에요. 이거는 말 그대로 방금처럼 패스트 패션처럼 음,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환경도 생각하고 또 개발도상국에 어, 노동이 착취되거나 이러지 않는 윤리적 소비도 고려하고 또 동물의 권리, 그러니까 동물성 섬유가 있잖아요. 우리가 천연 섬유 중에 동물을 우리가 어떤 동물이 가지고 있는 걸 우리가 착취해야 된다는 문제 때문에 동물 보호가들은 또 그걸 반대하거든요. 그러면 동물성 섬유를 조금 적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아까 얘기한 열악한 노동 환경 등에서 만들어진 것들을 우리가 쓰지 않으면서 음, 덜 사고 한번 샀으면 오래 입고 또 다시 쓰는 재활용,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패션을 슬로우 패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친환경적인 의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패스트 패션이 아니라 네, 슬로우 패션을 추구해야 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슬로우 패션을 추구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재활용이에요. 네, 의복을 다시 활용해서 입을 수 있는 방법, 리사이클링이라고 하죠. 자, 옷을 고쳐 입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 교과서에도 옷을 좀 수선해서 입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옷에다가 다른 변화를 줄 수 있는 거죠. 패션 액세서리를 활용한다 라고 하는데, 그런 방법 중에 음, 교과서에 보면은 spangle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음, spangle. Spangle 같은 경우는 반짝거리는 장식을, 조각을 옷에다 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hot fix라고 해가지고 음, 어떤 문양을 다림질을 하면은 그게 그 옷의 문양처럼 남는 걸 얘기해요. 우리 의복들의 문양이 있는 것처럼. 자, hot fix로 해가지고 새로운 옷으로 보이게 만든다거나, 세 번째 와펜이라고 해가지고 문양이 그려진 장식물을 다는 거죠. 음. 그리고 비즈, 우리 비즈공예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어떤 작은 구슬 같은 장식을 옷에 다는 방식으로 이제 옷에 변화를 줘가지고 다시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다음에 말 그대로 직접 옷에다가 직물용 물감을 이용해서 어떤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의 변화를 줘가지고 좀 새롭게 옷을 만들어 입는 걸 의복의 리사이클링, 재활용이라고 해요. 자, 우리는 업사이클링을 실천할 건데요. 네. 자, 과거에는 이제 리사이클링, 그러니까 옷을, 의복을 다시 사용하는 재활용이었다면, 우리는 이제 버려지는 자원인, 자, 버려지는 의복 있죠. 안 입을 의복, 뭐 헌 옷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사용하지 않는 가방이나 신발, 그다음에 뭐 장신구, 모자 이런 등등 이런 것들을 단순히 다시 활용하는 게 아니고 그걸 넘어서는 거죠. 자, 업그레이드 한다는 얘기예요. 자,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것으로 더 올라가는 방식, 더 가치가 높아지는 방식으로 업그레이드 한 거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할 수 있게 다시 탄생시키는 걸 업사이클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재활용과 재활용에 더 넘어선, 네, 새로운 가치로 만드는 걸 업사이클링이라고, 업사이클링이라고 하죠. 자, 다른 말로 하면은, 자, 재활용은 의복이 다시 의복이 되는 건데, 자, 업사이클링은 의복이 의복이 아닐 수도 있고요. 의복이 아닌 걸 수도 있고, 더 새로운 것으로 더 탄생할 수 있는, 새로운 용도로. 어, 새로운 용도로 탄생할 수 있는 걸 얘기해요. 자, 우리는 이걸 실천해 볼 거고요. 이렇게 배운 것처럼 음, 수업 시간에는 친환경적인 의생활 실천하는 업사이클링을 어, 실천해 보는 실습을 해 볼 거고요. 자, 이 영상이 올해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영상이 될 거고요. 자, 남은 시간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 실습 미션을 통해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천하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